처음에 사업 아이템 어떻게 정했어? 어떻게 혼자 힘으로 그런 수익을 낼 수 있었어? 제가 퇴사하고 온라인 사업을 한다고 할 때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부업을 시작하게 된 과정에 대해 공유해드리려고 하니까 부업 사업을 시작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정한 사업 아이템은 과일위탁판매, 정확히는 신선식품 위탁 판매입니다. 물론 과일이 주력이긴 하지만 저는 채소나 수산물 등등도 같이 팔고 있거든요. 이렇게 신선식품 위탁 판매로 아이템을 정하기 전에 제가 가장 먼저 우선순위로 생각했던 건 바로 온라인이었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부터 온라인에 관심이 많아서 이쪽으로 쭉 진로를 이어가고자 했어요. 대학생 때 디지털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는 광고 대행사에서 인턴을 했고, 제가 최근까지 다녔던 대기업도 온라인 마케팅 직무로 입사 지원을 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쭉 온라인 마케터로서 성장하면서 커리어를 쌓아나가고 싶었어요. 제가 온라인의 매력을 느꼈던 이유가 온라인에서는 정말 빠르게 트렌드가 변하고 24시간 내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제 상품이 노출되는 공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마케팅 업무를 하면 정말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광고 대행사에서 인턴을 했을 때도 새벽 한두 시까지 야근을 해도 힘들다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더 성취감을 느끼고 재미를 느꼈던 기억들이 많아요. 그런데 어렵게 입사한 대기업에서는 이런저런 사유로 온라인 마케팅 업무를 못하게 되면서 나중에 내가 내 사업을 하게 되면 그땐 꼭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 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업 아이템을 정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생각했던 건 난 온라인 사업 해야지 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온라인 사업 해야지 하고 마음은 먹었는데 막상 사업을 시작하려고 보니까 좀 겁이 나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이다 보니까 자본도 많지 않고 나한테 사업 머리가 있나? 라는 감도 없는 사업 경험이 0인 생초보였기 때문에 리스크가 많은 사업은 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로 리스크가 적은 위탁 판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사입은 초기 자금이 좀 있어야 되고 재고 부담을 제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점에서 좀 부담이 됐고, 내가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런칭을 해볼까? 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공장 컨택부터 제조, 판매, 마케팅, CS 전 영역을 제가 책임지고 이끌어간다는 점에서 아, 이건 초보자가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위탁 판매는 이미 있는 상품을 파는 것이고 재고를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고 또 제가 하고 싶은 온라인 판매와 마케팅에 관한 영역만 집중해서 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제 상황에서 가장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온라인으로 위탁 판매해봐야겠다 까지는 결정을 했어요. 근데 뭘 팔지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여기서 제 개인적인 스토리를 잠깐만 말씀드리자면 저는 대기업에서 약 1년 반 정도는 MD로 근무를 했습니다. 제가 MD로 일할 때 가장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이 바로 최저가 경쟁이었어요. 이 상품이 어떤 가치가 있고 어떤 상품력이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온라인에서는 다른 플랫폼보다 내가 조금이라도 더 싸게 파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가격 비교가 정말 쉬운 공간이다 보니 말 그대로 다른 플랫폼들이랑 10원 경쟁을 하면서 팔았어요. 이러다 보니 공산품의 가격 경쟁에 지쳐서 가격 말고 정말 내 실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MD로 일하면서 여러 카테고리를 많이 경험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신선식품 MD가 가장 제 적성에 맞는 것 같았어요. 물론 신선식품도 싸면 잘 팔리긴 하지만 가격보다도 품질, 리뷰, 마케팅이 더 중요한 카테고리라는 걸 느꼈어요. 예를 들어 같은 복숭아라고 해도 품질이 별로거나 리뷰가 좋지 않거나 이미지가 별로면 잘 팔리지 않고, 가격대가 조금 있는 복숭아라고 해도 좋은 후기가 많거나 이미지를 잘 찍었거나 하면 판매량이 괜찮더라고요. 누가 어떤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든 무조건 10원이라도 더 싼 곳을 선택해 구매를 하는 공산품과는 달리 신선식품은 품질이 어떤지, 원산지가 어디인지를 비교해서 구매를 하고 또 심지어는 가격이 비쌀수록 품질도 좋을 것이다 라는 인식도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 판매 아이템은 신선식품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단지 저렴한 가격으로만 승부를 보는 사업이 아니라 소싱, 디자인, 마케팅 등도 함께 잘해서 판매를 일으키는 그런 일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저는 신선식품 온라인 위탁 판매라는 사업을 하기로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24시간 내내 내 상품을 노출해 줄 수 있는 온라인, 초기 자본과 재고 리스크가 적은 위탁 판매, 가격 경쟁이 심하지 않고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신선식품, 이 세 가지 장점을 고려해보면 지금 봐도 초보 사업가가 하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제가 사업 아이템을 정한 과정을 되돌아보니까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단순히 돈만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회사를 떠나서 주체적으로 살면서 나답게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월급 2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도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부업이나 사업을 하려는 목적은 각자 다르겠지만 돈이 최종 목적이 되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물론 우리가 살면서 돈이 중요한 건 맞지만 돈만 쫓게 되면 원하던 매출이 안 나왔을 때 쉽게 포기하게 되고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방법만 찾게 될 거예요. 이 일이 나랑 맞지 않는데 단순히 돈 벌려고 하는 일은 지속 가능성이 낮고 쉽게 돈 벌 수 있는 일은 누구에게나 쉽기 때문에 빠르게 대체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좋아하는 일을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사업 아이템을 정하기 전에 꼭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한 번씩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통해 회사를 떠나 혼자서도 자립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게 되면서 제 목적이었던 주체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영상을 통해 혼자 힘으로 온라인 사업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